지난주에 1시간 6분이었는데 18분, 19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서현숙 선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그 축구를 볼 때 월드컵에 좋은 성적이 나서 매스컴에서 한때 인기가 있었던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된 것은 알고 보면 저 서현숙 선수 때문입니다. 네. 이제 월드컵 이후로 대광고등학교, 대광중학교, 또 여러 대학교 청년들 이렇게 서현숙 선수 가서 간증하고 복음 전했고, 그 간증도 자기 실력이 좋았다 하는 것보다는 예수님을 자랑했고 예수님 복음을 증거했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 믿으니까 그 축구부의 23명 가운데 20명이 예수 믿어요. 이웃 학교에서 와서 예수님 믿고 그 학교가 예수님을 믿어버리고 가는 데마다 이 작은 교회라고 이제 우리로 말하면 구역 예배처럼 이렇게 속으로 모임이 생겨가지고 놀라운 그런 구원의 역사가, 왜냐하면 확실하게 예수님 믿으니까. 아멘. 그러면 가정이 변화되는 거고 직장이 변화되는, 학교가 변화되는 거고, 여러분 있는 곳이 여러분 선교 현장이 되고 예배 현장이 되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뻘로 믿으면요, 평생 가도 전도 한 명 못합니다. 진짜 믿으면요, 그때부터 재생산이 이루어지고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살려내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종교인으로 사는 게 아니고요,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죠. 저 서현숙 선수 때문에 학생들, 젊은 청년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졌어요. 지금은 실업팀에서 축구 선수로 활동하고 있지만 자기는 축구 선교사로 가는 곳마다 있는 곳마다 예수님 증거하고 자랑하고 복음 전해서 영혼 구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가족들도 기존 성도들도 진짜 예수님 만나시고 믿으시고 그분이 여러분의 주인이 되셔서 삶의 주인이 되셔서 다 구원받으시고 영생 얻으시고 복된 삶, 승리의 삶을 사시고 예수님 증거하는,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 영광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은 이제 남은 시간 예수님을 만난 사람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상고하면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제목을 같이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 예, 여러분 여기 말씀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누굽니까? 예, 삭개오입니다. 삭개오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 세리장이요 부자였습니다. 여기 세리장은 세무서장을 가리킵니다. 삭개오가 세무서장이었으니까 돈을 많이 벌었을까요? 못 벌었을까요? 예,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삭개오가 살던 도시는 여리고였는데 이 여리고는 옛날부터 부자들이 사는 동네였어요. 농산물이 많았고 농사가 잘 됐고 장사꾼들이 많았고 인구가 사람이 많은 이제 그 부자 도시가 여리고였습니다. 그 여리고의 이 세무서장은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정말 힘있고 똑똑하고 지혜 있는 사람이 여리고 세무서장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삭개오는요, 힘도 있었고 능력도 있었고 지혜도 있었던 사람입니다. 거기다 그는 부자였습니다. 삭개오가 돈을 착복해서 부자가 됐는지 아니면 부모로부터 재산을 많이 물려받았는지 아니면 돈 버는 재주가 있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삭개오는 부자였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여리고에 살고 있는 삭개오는 성공한 사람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예. 돈 많은 부자였습니다. 그 도시의 유력 인사, 명예 권세를 다 가진 사람입니다. 세상에 그렇잖아요. 돈 많으면 성공한 사람이고 명예 권세 있고 똑똑하고 유력한 사람이면 성공한 거 아니요? 다 가진 사람이. 그런데 그런 삭개오의 마음에는 참 만족과 기쁨과 행복과 평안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네, 없었습니다. 어떻게 그 사실을 알 수 있죠?
예, 예수님을 만나려고, 그리고 그 돌무화과나무에 올라가는 거 보면 삭개오가 돈도 있고 명예 권세도 있었지만은 그 마음에 참 만족이 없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아무리 돈을 많이 갖고 있고 명예 권세가 있고 젊음도 있고 인기가 다 있어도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참된 안식과 평안과 기쁨과 소망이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 것 다 갖고 있어도 예수님 안 만나면 속이 허전해, 공허하고 쓸쓸하고 갈급한 것입니다. 속이 허하니까 자꾸 그 허한 속을 채우려고, 더 가지려고 하고 더 채우려고 하고 더 꾸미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옷을 이상하게 입고 다니는 사람들, 또 머리를 이상하게 하는 사람들, 뭘 주렁주렁 말고 많이 달고 다니는 사람들, 또 코에나 귀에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거기다가 쇠를 넣고 다니고 그런 사람들 이렇게 보면, 아, 저분은 속이 허하구나. 뭔가 공허하고 쓸쓸하구나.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다는 그런 것이 아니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을 안 만나면 속이 허해요. 허전하고 공허합니다. 뭔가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철학자 파스칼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는데요. 우리 인간의 마음 속에다가 이 공간, 마음의 구멍이 있는데 그 공간, 그 구멍의 마음에는 예수님을 만나야, 예수님을 믿어야 채워질 수 있다. 파스칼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들이 그 마음의 그 구멍을, 그 갈급함을 채우려고 돈으로 한번 채워보고 명예 권세로 채우려고 향락으로 쾌락으로 세상 것들로, 세상 좋은 것들로 채우려고 하지만은 절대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게 더 갈급한 거예요. 바닷물 먹으면 갈증이 해소되는 게 아니고 더 탈수현상이 일어나는 것처럼. 네.
그래서 여러 가지 것으로 채우려고 하지만은 채워지지 않는 거죠. 그 마음의 공간은 오직 예수님을 만나야, 예수님 믿어야 채워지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삭개오도 세상적으로는 성공한 사람입니다. 돈 많은 부자잖아요. 명예 권세 있고 부귀 영화 모든 좋은 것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삭개오의 마음은 컬컬하고 허전하고 공허하고 참 만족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삭개오가 예수님 만난 다음에 믿은 다음에 어떤 사람이 됐습니까? 기쁨의 사람이 됐습니다. 그랬죠? 네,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6절. 네. 같이 볼까요? 시작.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급히 내려와서 즐거워하며 영접했다. 삭개오가 전에는 그런 기쁨을 맛본 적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항상 손가락질 받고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런 그 갈급함이 있는데 예수님을 딱 만난 다음에 기쁨이 생긴 거예요. 네. 예수님 만나면, 믿으면 내 마음에 큰 기쁨이 생깁니다. 무슨 기쁨이요? 큰 기쁨. 예수님 만나면 큰 기쁨이 생깁니다. 참 기쁨, 영원한 기쁨, 환경적으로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이 예수님 만나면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삭개오가 변화됐습니다. 큰 기쁨이 생겼고 어떻게 변화됐습니까? 네, 나만 알던 사람이 내 욕심, 내 만족, 내 행복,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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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돈을 더 벌어야 되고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져야 되고 더 누려야 되고 나만 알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믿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어려운 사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힘들고 가난한 사람들, 소외되고 연약한 사람들이 이제는 보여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눠주는 사람이 됐어요.
오늘 8절 말씀으로 보겠습니다. 8절 볼까요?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여러분, 삭개오가 그럴 사람이에요? 그럴 사람 아니에요? 예? 절대 그럴 사람 아닙니다. 삭개오는 돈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내 것을 남에게 준다? 삭개오에게는 그게 남의 것 뺏어와야지 그럴 사람 아닙니다. 그런데 나눠준다는 거예요. 자기 재산 다 팔아가지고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 나눠준다는 거예요. 그것도 예수님이 그러라고 명령하고 지시해서 그런 거예요? 자원해서 그런 거예요? 언제 예수님이 야 삭개오, 너 좀 욕심 부리지 말고 나눠줘라. 주님이 입도 뻥끗 안 했어요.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 딱 만나고 보니까 기쁨이 생겼고 그 다음에 시키지도 않은데 주님, 제 재산 팔아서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겠습니다. 누가 속여 빼앗은 것이면 4배를 갚아주겠습니다. 예. 예수님 만나면 믿으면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변화됩니다. 어떻게 변화될까요? 몰라보게 변화됩니다. 완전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죄인이 의인 됩니다. 나만 알던 사람이 남을 섬기는 사람이 됩니다. 아까 우리 그 서현숙 선수도 우리 간증 들었지 않습니까? 사람이 180도 바꿔지는 거예요. 언니도 술 먹고 가출하고 그러다가 예수님 만나니까 180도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바꿔지지? 사람이 바꿔지는 거예요. 몰라보게 달라지는 거예요. 누가 시켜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핍박자가 전도자가 돼요. 할렐루야. 학교에서 공부로 변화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예수님 만나면 변화됩니다.
올라보게 달라지는 거예요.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럴 수가 있지? 예. 예수님이 그 마음속에 들어가면 이런, 예, 완전히 누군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이전 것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사람이 됩니다. 아, 예수님은 사람을 바꾸는데 전문가이십니다. 억지로 바꾸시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그 마음속에 딱 들어가면 사람이 이렇게 변화가 되는 거예요. 전에 그러더라고요. 그 동네에서 진짜 술 먹고 싸우고 남에게 못된 짓 하고 그 사람이요, 예수님 믿었어요. 그런데 술, 담배 다 끊고요. 제가 끊고 나오라면 힘드시는 분이 있는데 여러분 그냥 나오세요. 예수님 만나면 끊어집니다. 믿으면 끊어집니다. 하라고 그래도 안 해요. 예수님 믿으면. 그렇게 손가락질 받던 그 사람이요, 예수님 믿더니 180도 술, 담배 다 끊고요. 그 전에 막 싸우고 그런 사람이 이제는 막 남 도와주는 사람이 되고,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도 놀라는 거예요. 이야, 예수님이 세긴 센가 보다. 그 나쁜 사람, 손가락질 받는 사람이 착한 사람으로 바꿔줘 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들어가면 사람이 바꿔집니다. 나만 알던 사람이 남을 도와주는 사람으로, 세상적으로 살던 사람이 주를 위해 사는 사람으로. 할렐루야. 예. 그리고 예수님 만난 삭개오가 무슨 복을 받았습니까? 큰 기쁨을 얻었고요. 사람이 변화가 됐고요. 세 번째는 무슨 은혜와 복을 받았다고요? 구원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됐습니다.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큰 복을 받은 사람이 된 줄 믿습니다. 자, 9절 10절 읽겠습니다. 9절 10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 만나면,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잃었던 생명 다시 찾게 됩니다. 구원받고 생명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풍성한 삶을 살고 천국 가는 최고의 복, 세상에서 제일 큰 복을 받게 됩니다. 오늘 나오신 새 가족들도 또 처음 나오신 분도 우리 모든 성도들도 다 삭개오처럼 예수님 만나셔서 예수님 믿으셔서 큰 기쁨, 참 기쁨, 영원한 기쁨, 환경을 초월하는 기쁨을 받으셔서 기쁨의 삶을 사시고 또 변화된 사람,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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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그런 삶이 아니라 이제는 주를 위해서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사는 삶으로 변화된 삶을 사시고 다 구원받고 생명 얻고 영생 얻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고 풍성한 삶을 사시고 천국 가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데 장애물이, 방해거리가, 시험거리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삭개오는 뭐가 장애물이었죠?
사람이 많아.
예?
사람이 많아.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았습니다. 예수님 만나려고 교회에 왔는데 이 장애물이 있다니까. 대부분 사람이 장애물이에요. 교회 왔더니 막 옆에 사람이 막 시험 들게 하고요. 교회 왔더니 먼저 믿는 사람들이 낙심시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데 없지만, 그럴 일 없지만 어떤 데는 교회 처음 갔더니 이렇게 이제 교회 와서 앉았나 봐요. 그런데 뒤에 사람이 오더니 일어나라고 그래요. 그래서 아, 교회 와서 앉았다고 그랬더니 그거 내 자리니까 일어나라. 그래가지고 시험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교회 안 나와버렸대요. 교회 와서 예수님 만나려고 믿으려고 그러면요, 꼭 이 장애물이 있어요. 방해거리, 훼방거리가 있다니까. 삭개오는요, 예수님 만나고 싶은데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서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그런 일이 있을 때 포기하고 낙심하고 그만두고, 그래, 나 예수 안 믿어도 된다. 그리고 교회 안 나오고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돼요, 안 돼요? 삭개오는 그런 장애물이 있을 때 어떻게 했어요?
뽕나무로 갔어요.
체면 내려놓고 그 앞에 있는 돌무화과나무, 그 나무를 보니까 자기는 키가 적으니까 사람이 많으니까 거기 올라가면 예수님 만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창피하지만 세무서장이고 어른이고 돈 많은 부자지만 다 내려놓고 거기 올라갔어요. 장애물을 극복해야 돼요. 아멘. 교회 오셔서 믿음 생활 장애물을 극복해야 됩니다. 꼭 마귀가 여러분 천국 못 가게, 복 못 받게, 풍성한 삶 못 받도록 하기 위해서 마귀가 여러분을 시험 들게 해요. 방해를 한다니까. 훼방꾼, 특히 사람을 통해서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그냥 에이 그만둬야지, 그리고 거기서 그냥 포기해버려요. 그러면 안 돼요. 삭개오는 뽕나무에, 그 돌무화과나무에 올라갔어요. 그런 사람들이 다 예수님 만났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병고침 받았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기도응답 받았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문제 해결 받았습니다. 꼭 여러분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어요. 사람이. 그때 그래 그만두지 뭐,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아, 내가 이 천국 가려고 하니까, 내가 구원받고 내가 풍성한 삶을 살려고 하니까 마귀가 사람을 통해서 저렇게 역사하는구나. 그리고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버리지 말고 삭개오처럼 장애물을 극복하고 치매 극복하고 나무에 올라가야 됩니다. 장애물을 극복하십시다. 사모하십시다. 예, 주님 만납니다. 예, 제가 늘 그런 얘기를 하는데 삭개오가 이제 나무에 올라갔거든요. 키도 조그만 사람이 나무 올라가는데 쉬운 일 아니었을 것 같아요. 아, 근데요, 예수님이 딱 오더만은 삭개오 그 나무 밑에 와가지고 갑자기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는 거야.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내 집에 와야 되겠다. 삭개오가 그때 놀라서 떨어질 뻔했다니까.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내 이름이 삭개오입니다 말한 적도 없어요. 예수님은 여러분 이름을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형편도 알고 계세요. 얼마나 사모한지도 주님이 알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올라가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자기 불러서 예수님 만나려면 거기 높은 데 올라가 있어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높은 데 올라갈 수 있어야
예수님 만나려면 그 나무에 있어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교만한 사람은 예수님 못 만난다. 겸손해야 예수님 만납니다.
아멘.
교회 와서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 겸손한 사람이 은혜를 받았어요.
아멘.
아무리 비가 내려도요, 높은 봉우리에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그 물이 낮은 대로 낮은 대로.
아멘.
하나님은요, 겸손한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찾고 계세요. 그래서 삭개오가 내려왔어요. 예수님 딱 만났네요. 그리고 집으로 영접했죠. 네. 예수님 만나야 됩니다. 아멘. 삭개오는 나무 위에서 예수님 만났습니다. 베드로는 고기 잡다가 예수님 만났습니다. 안드레는 말씀 듣다 예수님 만났습니다. 수가성 여자는 우물가에 물길러 왔다가 예수님 만났습니다. 바디매오는 길에서 구걸하다가 예수님 만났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났습니다. 저는 종암동에 살 때 예수님 만났습니다. 그때 그 감격을 저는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 만나셨습니까?
아멘.
교회만 다닌다고 다가 아닙니다. 예배만 드린다고 해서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되고 천국 가는 것 아닙니다. 예수님 만나셔야 됩니다.
아멘.
복음서에 보면 2000년 기독교 역사, 구약성경에 보면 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아멘.
삼창교회에서 만나셔도 돼요. 오늘 또 주님 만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수님 만나셔야 됩니다. 교회 수십 년 다니고 예배 수도 없이 드리고 예수님 못 만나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저는 인생은 만남이라고 어렸을 때 부모 잘 만나야 되고요. 좀 커서는 친구 잘 만나야 되고 그 다음에 결혼 배우자 잘 만나야 돼요. 근데요, 세 가지 잘못 만나도 마지막 한 가지 잘 만나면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아멘. 예수님 만나신 분 아멘. 그분은 감사. 아, 내가 주님 만나서 삭개오처럼 잃어버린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됐습니다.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진짜 믿으시고 의지하고 사랑하고 순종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직 교회는 다니지만 못 만난 분이 있다면 아무리 오래 다녔든지 몇 년 믿었든지 상관없습니다. 아직 예수님 못 만난 분이 있다면 그냥 삭개오처럼 사모하시고 장애물을 극복하시고 겸손하셔서 다 예수님 만나시고 구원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난 예수님 만났다. 만난 사람, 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아까 그 자기만 위해서 살았던 이거 교회 다녀도요, 예수 믿어도 자기를 위해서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교회 아직 다니면서 예수 못 만난 사람들이 많다니까. 평생 믿고 지옥 간 사람들이 있어요. 전부 가짜입니다. 저는 확실히 만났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가 만났고 영접했고 제 마음속에 계십니다. 나는 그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섬기고 살 거예요. 죽도록 충성할 거고요. 아직 못 만난 분이 있다면, 교회만 다니고 못 만난 있다면 사모하십시오. 장애물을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만나셔야 돼요. 그래야 큰 기쁨을 누리고 변화된 사람이 되고 아브라함 자손이 되고 그래야 천국 백성이 되고 구원받고 풍성한 삶을 살고 천국 가게 됩니다. 만난 사람은 감사해서 기쁨으로 주님 잘 섬기고 못 만난 분은 꼭 주님 만나셔야 됩니다. 만나도 되고 안 만나도 되고 그게 아닙니다. 꼭 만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 생명을 얻으시고 풍성한 삶 천국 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